안녕하세요, 오카오카 가정 여러분. 네, 오늘 제가 와이프 몰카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몰카를 준비했냐? 와이프가 지금 잠을 자고 있습니다. 왜? 주말에는 늦게까지 잠을 자거든요. 평일에 자기가 일을 하니까 유일하게 늦게까지 잘수 있는 날이 주말입니다. 근데 단 여기서 어떤 뭘 그럴 준비냐. 했 와이프가 일어나자마자 전라도 욕을 할 겁니다. 와이프가 전라도가 고향이거든요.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제가 일어나자마자 전라도 여자를 욕을 하고 전라도 여자가지고 시비를 걸었을 때 그때 와이프의 리액션을 볼 겁니다. 단, 전 진짜 전라도를 사랑합니다. 전라도를 싫어하는 게 아니니까 전라도 분들 혹시라도 오해하지 말아주십시오. 자 와이프 이리 액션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잠시만요. 일어났어? 응. 지금 일어났어? 응몇시데 지금 일어는거 지금 12시가 다됐고만지 봐봐 눈 어? 눈을 왜나테 그렇게 잘 알아봐 몇시 12시 어, 아니 12시인데 있지? 지금 일찍 일라도 여자들은 좀 늦잠이 많은거 같아 굳기로 네라도안너네가만 보니까 자기가 전라도 사람인 그런거 잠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제가. 맨날 아침 일찍 일어고 출근하는데 그럼 주말에 자야지. 다른 사람도 편하게 <laughs> 출근 안 해? 주말에 쉬지게 찍으니까. 뭐야, 뭐 퐁퐁 안 해? 응. 커피 마시려고 해? 아니, 내가. 아니, 컵 지금 그냥 저기 있었던 거 아니야? 아니, 퐁퐁을 닦아야지. 퐁... 아니야, 어제 아니, 물 마셨던 거야, 내가. 어제 물 마신 거를 닦아야 되거 아니야? 내가 마실 건데 왜. 졸 전라도 여들 진짜 그라 상관이야 <laughs> 아니 야 지금 보고 그래, 지저하게 그럼 음, 내가 <laughs> 먹은 건데 왜 하... 희한하네 시기 걸려 아니 경기도 사람들이 다가다 보면 경기도는 뭐야아침금문가1 1 너의 하는 행동을 보고 <laughs> 얘기를 하는 건데 내 하는 <laughs> 아프지? 잘안 찼나? 안 씻었어? 아 형님 지금이라서 지금도 뭘 씻냐? 너 아침부터 일어나자마자 야 일어나자마자 씻어야지 거기 커피 커피부터 먹는 사람이거든요 미친구인데 커피를 마실 수도 있지 아 씻어야지 일어났어 사람이 다 스타일이 다르지 스타일이야 사람 일어나면 씻어야지 응. 한국 전라도 여자들 진짜 이상해거때 떄려 아 이게 지역 감정의 얘기가 아니고 카만 보면 그런 거 같아, 자기를 보면. 너 어, 봐봐, 전라도 여자들이 욕도 많이 안되니까 카만 보면. <웃음> <웃음> 잠 좀.. 아니.. 자는데 왜 자꾸 청소를 하는 거야, 쟤네. 어? 이거 안 일어나니까 좀쉬어야고보 전라도 여자는 청소도 안 해, 심지어. 몰라네. 너 청소 안 하잖아. 나 없을 때 해. 나 없을 때 하면 뭐해? 내가 알아? 하는지 야, 안 하는지 없으니까 해야지 너나 있을 때 그거 정리해 안 하잖아 뭔 정리? 야 내가 왜? 집에서 청소해 빨래 해 빨래 네가 언제 했어? 야 경기도 사람이 이래서 왔네 그집 말을 그냥 입에 그냥 침좀바을고해 아이 침좀 바르고 하라 그래? 아왜 이렇게 얘기하면 지역 감정이 있니? 지역 감정이 아니라 자기만 보고 얘기를 하는 거야 전라도 여자들이 다 그렇다는 게아니라 자기를 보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대표로 전라도 사람들을 욕먹이거든요, 뭐 전라도 지역분들을. <laughs> 전라도 사람들이 얼마나 <laughs> 그, 그게 많아. 음식 잘하지, 뭐 꼼꼼하지, 뭐 뿜데. 사람 정말 많지, 그런 걸로 유명한데 어. 너로 인해 다 깨졌어, 그이 모든 게. 뭐가? 들어 가는게 하나도 없어. 뭐가 들어 가는 게 없어? <놀람> 아, 이제 아열 밖에 안 돼. 열 받냐? 열 밖에 안 돼. 아침부터 일어나자마자 전라도 여자 여하니나 뻥인 거 알지? 뭐? 전라도 진심인 거 같던데? 뭘진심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마너 눈빛이 진심이는데 뭘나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마 전라도 사람들한테 욕 바가지 먹으니까 나는 너를 너 하나만 놀리기 싫어서 그래서 됐어 네 눈빛이 진심이었는데 뭘뭐 개똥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무튼 나는 아니야 너넌 이제 좀 전라도 만세야 난 전라도 여 전라도 여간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리 전라도 여자랑 그세야 진심이야 잠깐만 있어 알았어 이씨 너 이제 죽었다 이제 전라도에서 화 죽었다 이제 너